Hi hi.
Hi hi.
<laughs> 오늘 ISA잖아.
맞아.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꼭 해야 돼?
ISA는 꼭 해야 돼.
응. 왜, 왜, 왜?
우리나라 인구가 5천만이잖아, 대충.
응, 응.
555만 명이 가입을 했더라고. 그러니까 10명 중에 1명이 가입을 한 거고.
많이 했네?
사실은 19세 이상 혹은 이제 15세부터 19세 사이 사람들 중에서도 소득 있는 사람들만 가입이 가능한데 그 사람들로 추리면은 진짜 뭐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사실 다 갖고 있다고 봐도 이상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
응.
ISA는 일단은 개인 종합자산 관리 계좌거든. 하나의 계좌 안에서 예금, 뭐 펀드, ETF, 뭐 ELS, DLS, 뭐 채권, 뭐 되게 다양한 상품들 다 한 계좌에서 투자가 가능하고 그러면서도 동시에 세금 혜택도 비과세 한도라든지 분리과세 이런 것도 적용이 되니까 사실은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이익인 계좌이긴 하지.
응. 응. 중도 인출 안 되지 않아?
정확히는 원금 인정액 범위 안에서는 인출이 되고 이게 세금 혜택이 있다고 한 거랑 좀 연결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수익 부분은 인출이 안 돼.
음, 응,
언니 그냥 배당 들어올 때 예를 들어서 100만 원 배당이 들어와.
응, 응,
세금을 일부 떼지. 15.4% 떼고 뭐 80 몇만 원 이렇게 들어올 텐데 만약에 ISA에서 똑같이 100만 원 이익이 났다.
응,
언니 ISA 통장에는 100만 원이 그대로 들어와. 언제 세금이 떼지느냐?
응,
3년 후에 이제 그러니까 의무 가입 기간 지나고 만기가 도래했을 때 그때 이제 세금을 한꺼번에 떼게 되거든.
응, 응,
이 이제 세금 이연으로 인한 재투자 효과도 발생할 수 있고 만기 시점에는 좀 이 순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기 때문에 언니가 만약에 투자를 조금 망했어.
응, 응.
그래서 <laughs> 손실이 좀 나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다른 이익 난 것들과 통산을 해서 세금을 떼기 때문에 일반 계좌 대비해서 되게 세금적으로는 우월한 부분이 있지.
<laughs> 어,
뭐 순이익이 예를 들어서 뭐 한 300만 원 났다.
응,
그러면은 일반형 기준으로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가 되거든.
응,
그래서 200만 원 빼고 나머지 100만 원에 대해서 9.9% 세율을 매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15.4%잖아.
그니까.
그거 대비해서도 되게 세금 혜택이 있는 거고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되는 소득이 아니거든.
응.
그래서 다른 계좌 통해서 활용도 하고 IS도 같이 굴리고 이러시면은 정말 제일 좋지.
그럼 어떤 사람들이 하면 좋은 거야?
고배당 상품들 혹은 이제 고수익 상품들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많이 잡히기 때문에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시면 내가 조금만 방심해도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훅 돼버리시는 수가 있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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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건 ISA 투자해서 뭔가 분리과세 효과 챙겨가시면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고배당 상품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위험도가 높은 그런 상품들이 있을 수 있잖아.
응,
손실 가능성이 높은 상품들. 그런 거에 대해서 세금 다른 이익 난 부분에 대해서는 손익통산 가능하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손실에 대해서 조금 더 기분 좋게 <laughs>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응, 응.
근데 이게 또 3년 만기잖아.
그치. 오늘도 사실 그 만난 고객님들도 그런 고민하시더라고.
응.
이거 해지해야 되나 아니면은 연장해야 되나 고민 진짜 많이 하시더라.
어, 연장해야 되는지. 어, 어떻게 해야 돼?
일반적인 경우에는 일단은 해지하고 재가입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거야.
응. 왜?
왜냐면 이게 풍차 돌리기 효과라고 해가지고 ISA에서 일단은 3년을 채웠어.
응, 응,
분리과세 적용해서 일단 세금 한번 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걸 가지고 IRP에 60일 내로 이제 연금 계좌 60일 내로 이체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세액 공제 효과가 있거든.
응, 응,
그렇게 해서 혜택을 보고 또 일단 ISA를 통해서 또 자금을 야금야금 모아.
응, 응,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도 또 3년 동안 의무유지 기간을 채우면 또 비과세, 분리과세 효과를 받을 수 있어.
응.
그러니까 3년마다 비과세 효과가 살아나는 효과, 살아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이제 상품을 운용하다 보면 만기가 좀 긴 상품들도 욕심이 나는 경우들이 있잖아.
응. 어, 맞아. ELS 같은 거. 어.
어, 그치. ELS나 뭐 채권이나 이런 것들.
응,
지금 ELS 상환을 하려고 보니까 조기 상환 손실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
응.
그러면 내가 이거를 세금 줄이자고 손실 보면서 상환할 건 아니잖아, 사실.
맞아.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연장을 하면 좋고, 연장을 해서 그 ELS 만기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익 보고서 그 이익 본 거까지 같이 이제 비과세, 손익통산, 뭐 분리과세 이런 거 받아가시고, 그리고 나서 또 재가입을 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조금 내 상황에 맞춰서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곧 만약에 승진을 앞두고 있어. 이제 곧 소득이 엄청나게 오를 예정이야.
어.
이런 경우에는 지금 빨리 ISA를 만들어 놓는 게 좋은 거야?
오, 맞아.
맞아?
그게 맞아. <laughs> 이유가 ISA의 소득 요건, 가입 요건은 딱 그 가입하는 시점이랑 만기 연장을 하는 시점 이렇게 두 번 보거든.
아, 어, 어, 응, 응,
가입하고 있는 상품을 가지고 있는 기간 동안에 언니가 요건을 넘어간다. 이런 경우에는 다시 소득 요건을 재판단할 수 있는 시점을 최대한 미루면 좋잖아. 최대한 그런 시점이 없게끔. 그래서 만기를 길게 가져가서 이제 하면 좋지.
응,
만약에 뭐 99년까지 해놨는데 너무 이익이 많이 나서 이걸 리셋, 비과세 한도를 리셋하고 싶다.
응.
그러면은 3년이 지난 시점에서 언제든지 해지해서 인출하는 것도 가능해.
오, 중도 해지도 가능하다는 거야?
어, 중도 해지해도 아무런 세금의 불이익이 없다. 응,
내가 지금 상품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손실이야. 근데 만기는 왔어.
응, 응. 어, 어.
그러면 이걸 꼭 팔아서 현금화를 해야 돼?
사실 그렇지는 않아. 왜냐면은 이 ISA도 한 껍질 벗겨내면 그냥 일반 계좌처럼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그냥 상품 형태로 일반 계좌로 넘기고 싶다.
응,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렇게 해도 되는 거고 다만 이제 만기까지 매도 결제가 나지 않은 그런 것들은 세제 혜택이 안 되거든. 그래서 손익통산을 하려면 어쨌든 이 손실이 실현이 돼야 되는 거잖아.
응,
근데 실현이 안 됐기 때문에 손익통산도 안 되는 거고 내가 만기가 좀 도래했다.
응, 응.
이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얼마나 처분을 해서 얼마나 현금화를 할지 그 부분도 좀 고민을 같이 하면 좋아.
그러면 ISA 계좌 당장 만들어야겠네.
어, 그치.
그러면 어느 증권사에서 만들면 좋을까?
어, 그거는